퉁탕통 징을 세 번 치라고. 세 번 치는 거예요. 북도, 북도 세 번 치고 저 새벽같이 일어나서 스님들이 북을 치는데, 아니, 난 왜 징을 쳐야 돼? 저 또 종, 종도 치시잖아요. 왜 치겠어요? 그 소리를 들음으로 해서 우리가 정신통일이 되는 거예요. 마음 통일이 되는 거야. 그 뜻이 있는 거지. 아마 누가 가르쳐 주는, 우리 안에 오시는 분들이 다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.
화재 발생 시 골든타임 구 분. 소방관이 도착하기 전 안전을 위해 이렇게 행동해 주세요.
밖에서 누가 스님한테 가서 물어봐. 스님이 왜 종을 치세요?
불이 난 것을 발견하거나 화재를 감지했다면 즉시 불이야!
큰 대종을 그 연초에 또 치시, 열두 시 되면 딩 종각 치고 굴리고, 제가 하도 수없이 시끄러워서 절에 가서 종을 스님들 깜짝 놀라고 막 쫓아나와서 나는 진짜 도망쳤지요.
하고 외치거나 비상벨을 눌러 주변에 알려주세요. 불길이 천장까지 닿지 않은 작은 불이라면 소화기나 물로 신속히 불을 꺼주세요. 불길이 커져서 대피해야 할 경우 젖은 수건이나 옷으로 입과 코를 가린 후에 낮은 자세로 계단을 통해 밖으로 대피하세요.
치고는 도망을 쳐야 되거든. 왜? 그 치면 안 되거든. 스님들이나 치는 거지. 새벽에 여섯 시에, 그리고 저녁에 기도 끝나고 여섯 시 치시잖아요.
만약 밖으로 나오는 것이 어렵다면 경량 칸막이 완강기를 이용해 대피하거나 실내 대피 공간을 활용해 주세요.
우리도 왜 징을 쳐야 되냐. 퉁탕통 퉁치라 마. 탕.
화재 발생 시에는 신고하느라 지체하지 말고 대피가 중요하므로 반드시 안전한 곳으로 이동 후 신고해 주세요.
내가 먼저 죽으면 남을 죽일 일이 없다. 통. 소통은 하고 살아라. 소통이 안 돼. 도대체가 다 내 주장, 내 생각, 내 마음만.
마지막으로 가족, 이웃 등 대피 인원을 확인하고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출동한 소방관에게 알려주세요.
나만 옳아. 너는 옳지 않아. 그래가지고 언제부터 우리가, 아니 남북이 갈린 것도 그 시기 안 돼.
외치고, 끄고, 대피하고, 신고하고, 확인하기.
또 남남북녀, 남쪽은 남쪽대로 북쪽은 북쪽대로 또 또 막 집집마다 또 어?
다섯 가지 행동 요령으로 나와 가족, 이웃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.
그게 다 내 내적 우리 속에서부터 요 한 사람 한 사람 안에서부터 속 사람부터 전쟁이야. 보니까 사랑과 전쟁, 사랑과 전쟁. 사랑만 품고 살면 또 영향력이라는 게 있잖아. 어, 사랑, Hello everyone, I love you 막 이런 걸 왜 하는 거야? <laughs> 도대체 어디 가면 전쟁 중이요. <laughs> 그래서 참 우리 할머니도 오늘의 시원샘, 행복샘, 사랑샘, 축복샘, 빅토리샘, 뭐 막 이름이 뭐 한두 개가 아니요. 힐링샘, 뭐, 뭐 치유회복돼.
마가 끼는 거야, 마가.
빠른 조리, 열면 두 가지 요리를 동시에 양면
만지 뭔지 알아요? 우리 제가 기분 좋은데 얼씨구나 좋다 덩실덩실 춤추고 막 신나.
치매에 걸리면 딸은, 딸은 무슨 죄야?
기쁨, 알 수 없는 기쁨이라고 그랬어요. 우리가 마음속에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야.
내가 치매에 걸리면 남편은, 남편은 무슨 죄야?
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돌았다 그래, 미쳤다 그러고 막 그러는데
치매는 가족이 죄가 아닙니다.
치매도 문제지만
총 맞았나? 내가 그래, 총 맞았나?
더 큰 걱정은 돈이지.
내가 볼 때는 우리는 또 내 입장에서는 그렇지가 않거든?
그래서 하나손해보험이 준비했습니다.
반대야.
치매 검사 비용은 물론 치매 통원비 받고, 치매 진단비는 단계별로 받고, 받고 또 받고, 거기에 장기 요양지원금을 백 세까지 평생 받고, 받고 또 받고, 이제 치매엔 하나 더 넥스트 치매 간병보험.
역발상에서. 역지사지? <laughs> 사필귀정. 아, 갖다 붙이고 막 오만 데다 말빨이야, 말빨. 그래서 사람들이 말을, 이게 말하고 겉으로 이렇게 번지르하게 말 잘하고 속은 속 사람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.
지금 전화 상담해보세요.
속 사람 깊이, 그 사람의 깊이, 내면을 알아야 된다.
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고 유효기간은 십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
우리 국민 여러분,
상담만 받아도 닫으면 빠른 조리, 열면 두 가지 요리를 동시에 양면 그릇은 무료.
내면을 이 사람이 허우대 멀쩡하고 막 네.
내가 치매에 걸리면 딸은, 딸은 무슨 죄야?
하, 과연 그 내면은 정말 진정이 나라 민족을 생각하고 오직 나라 민족을 위해서 목숨도 기꺼이 줄 수 있는 그, 그런 분들이 많이
내가 치매에 걸리면 남편은, 남편은 무슨 죄야?
지나갔잖아요. 세월, 세월 속에, 시간 속에 우리가 기록, 역사, 역사적인
치매는 가족이 죄가 아닙니다.
치매도 문제지만
기록 속에 다 남아있잖아요.
더 큰 걱정은 돈이지.
그래서 그런 분들에 비하면, 음, 비교를 하면
그래서 하나손해보험이 준비했습니다. 치매 검사 비용은 물론 치매 통원비 받고, 치매 진단비는 단계별로 받고, 받고 또 받고, 거기에 장기 요양지원금을 백 세까지 평생 받고, 받고 또 받고, 이제 치매엔 하나 더 넥스트 치매 간병보험.
그런 사람이 지금 now here right now 지금 지금뿐이거든. 잘 분별력, 선악간 분별력으로다가 선택을 잘해야 된다. 그게 누가 해? 국민 여러분이 다 지금 뽑았잖아요. 똑같죠? 똑같아. 내가 볼 때 비등비등 다 아등바등 비등비등
지금 전화 상담해보세요.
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고 유효기간은 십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
한치 양보 없어. 무슨 왼수 덩어리 졌어요? 무슨 뭐 무슨 적이야?
무엇보다 중요한 관절 건강, 혹시 잊고 지내진 않으셨나요?